영식님은 자녀가 있는 돌싱입니다. 딸이 고등학교 2학년 18살, 자녀가 있는 돌싱이에요. 전라도 사투리를 쓰시는 분인데 광주 분이거든요. 근데 이번에 27기 영식님하고 전라도 사투리는 같은데 느낌은 좀 다른 느낌이야. 2006 월드컵 때 전처를 만나가지고 전처하고 연애를 아주 짧게 한 다음에 아이가 임신해가지고 결혼을 했대요. 그래서 이제 혼전 임신으로 결혼하다 보니까 5달 만에 아이가 나왔고 그렇게 해서 결혼 생활을 했다고 합니다. 근데 아무래도 어릴 때 경제력도 없고 충분히 준비가 안 된 상태에서 결혼 생활 하다 보니까 전처하고 사이가 상당히 안 좋았대요. 그래서 이제 영식님이 울고 있는데 전처분하고 사이가 안 좋아서 울고 있었겠죠. 울고 있는데 7살 딸이 여기 영식님한테 둘이 살자고 그렇게 해가지고 그래서 이혼을 결심해서 이혼했다고 합니다. 결혼 생활은 7년 동안 결혼 생활 했다고 해요. 남피디님이 7년 동안 왜 결혼 생활 했냐, 그렇게 사이가 안 좋았는데 이렇게 물어보니까 딸 때문에 버텼다고 합니다. 근데 실제로 아들이 있는 분들하고 딸이 있는 분들하고 남자분들이 버티는 게 물론 여자분들도 마찬가지지만 아들보다 딸이 있는 경우에 좀 더 오래 버티시더라고요. 결혼 생활을 자녀가 아들인 분들보다 자녀가 딸인 경우에 더 좀 결혼 생활을 오래 버티는 경우가 있다. 딸과 사이가 엄청 안 좋았었대요. 딸이 사춘기가 있어가지고 딸과 사이가 엄청 안 좋았었는데 지금은 친구가 되었다고 합니다. 딸이 사춘기 때는 막 문 잠그고 죽고 싶다 그러고 그렇게 말을 하면서 우리 집은 왜 엄마가 없냐, 아빠 때문에 엄마가 없는 거다, 막 이렇게 아빠 탓을 했었대요. 근데 계속 이제 영식님이 딸을 달래고 어르고 달래고 해가지고 지금은 이제 사이가 좋아져서 친구처럼 됐다고 하더라고요. 딸이 좋아하는 아이돌 음악도 같이 듣고 그렇게 노력을 해가지고 딸하고 친해졌다고 하는데, 저는 물론 딸이 고등학교 2학년이 많이 크긴 했지만 사실 이제 여성분들 입장에서는, 돌싱 여성분들 입장에서는 남자가 양육 중인 것도 좀 쉽지 않은데 남자가 이제 딸을 양육 중이다, 이거는 조금 쉽지 않아요. 더 쉽지 않죠, 현실적으로. 마찬가지로 여자분들도 여자분들이 양육 중인데 아들이 양육 중이다, 그러면 이제 남자분들 입장에서는 쉽지 않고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그리고 영식님은 나는 솔로는 원래 스펙이 다들 높잖아요. 근데 영식님은 이례적으로 이번에 뭐 내가 스펙이 안 좋다, 그래서 여자분들 스펙을 안 본다 얘기를 했어요. 스펙이 좀 좋지 않으신가 봐요. 아무래도 워낙 어릴 때 혼전임신으로 아이를 낳아서 키우다 보니까 직업적으로 뭔가 제대로 된 직업이나 이런 걸 안정적으로 하기가 힘든 상황이었을 거 아니에요. 어쩔 수 없이 이분이 그래서 스펙이 안 좋았을 거라는 생각을 합니다. 워낙 어릴 때 결혼을 하게 되면은 충분히 이제 취업 준비를 하고 공부를 마친 다음에 취업을 하게 되면은 어느 정도의 괜찮은 직장을 갖거나 그냥 뭐 중견기업 정도 가거나 뭐 그럴 수 있잖아요. 근데 너무 어릴 때 이렇게 혼전임신으로 결혼하게 되면은 빨리 이제 생계를 유지를 해야 되고 하다 보니까 괜찮은 직업을 갖기가 어려워요. 혼전임신으로 결혼하게 되면은. 그래서 영식님은 직업적으로 능력적으로는 별로 그렇게 좋지 않은 상황인 것 같아요. 빅님께서 거의 다 키웠는데 앞으로 경제는 많이 중요하냐고 질문 주셨는데, 대학교 가서도 대학교 등록금, 대학교 마치면은 또 이제 취업 준비하고 뭐 할 거 아니에요. 뭐 너가 이제 성인이니까 너가 알아서 해 라고 할 수도 있겠지만은 사실 그게 쉽지 않죠. 더군다나 이제 본인이 양육하고 있기 때문에 딸한테 더 많이 이렇게 좀 많이 해주고 싶어 하겠죠. 지원을 많이 해주고 싶을 거고, 내가 쓸 돈 다 딸한테 많이 해주고 싶고 아마 그럴 거기 때문에 고등학교 2학년이 됐으니까 이제 다 컸으니까 지원이 더 많이 들어가겠냐라고 하시는데, 사실 고등학교 3학년 때 지원 많이 들어가고 지원은 계속 들어가죠, 여러분. 지원은 많이 들어갈 수밖에 없어요. 영식님은 본인이 이제 딸을 양육하고 있는 것도 있지만은 지금 직업적으로도 경제력적으로도 불안정한 상태이신 것 같다 보니까 좀 기가 죽어 있으세요. 그래서 영식님은 생각보다 사람은 되게 좋으신 분 같은데 인기가 있을 것 같진 않아요. 왜냐면은 돌싱분들은 경제력 되게 많이 보거든요. 그래서 영식님은 저는 커플 되기 어렵지 않을까 생각합니다.